콩지가 파치랑 새엄마한테 구박받아가지고.
그래서
자기야, 납치하고 싶어?
그때 240 먹었잖아.
오늘의 저녁 메뉴는 족발이에요. 며칠 전부터 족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비버님이 퇴근하고 족발을 사왔답니다. 맨날 먹던 족발집이 있는데 거기 오늘 문 닫아가지고 오늘은 다른 족발집에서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나 불러서 너무 웃긴데?
땅콩 냄새 나. 맛있네.
응?
맛이 괜찮은데?
응.
난 좀 땅콩 맛 나는 것 같은데.
먹어.
살코기 위주로 먹어. 살코기는 안 나네.
응.
난 이런 거 좋아해. 이거 파인애플 이거 찍어 먹어야 된다. 근데 막국수가 없어.
그럼 그 얘기 하려고. 난 막국수를 안 해. 거기 예당은.
막국수 내가 막 맛있는 거. 족발 것이 막국수. 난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난 막국수라고 당연히 다 좋아하는데 다 잘랐네.
나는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맛있다.
내가 더 맛있어.
참이슬 먼저 해줄 거야.
매워.
고추 완전 매워. 나도 아까 전에 먹은 라면 지금 먹으면 진짜 매워. 이게 막 타 들어간 느낌이야. 닭발이 그래. 앞에 보여? 먼저 이렇게 올려. 앞에 보여? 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뭐야?
먼저 이렇게 뿌옇게 쌓였는데 앞에 보여?
이거 딱.
<gasps> 맛있겠다. 삼겹살.
됐어, 고생했어. 했죠?
로이는?
자,
나는 찾지도 않냐? 아빠 저번에 영상 통화해가지고 내가 모이자 그랬더니 끊어 그러면서 바로 <laughs> 볼 일이 없는 거지.
안녕.
로이야.
웃어봐.
이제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니까 손을. 민서가 참 고마워.
예, 아니에요. <laughs>
손대로 만들게 내가.
아니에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로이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모모부 고마워요. 모모부 thank you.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과자 하나 줄까?
자기 마음이야?
내 마음이야.
으스로 틀어주겠어.
맛있지?
맛있다.
엄마 손파이랑 찾아보니까 틀려 안 틀려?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그치? 뭔가 더 부드럽고 또 우유 맛이 진하지?
또 계란이 더 들어간 것 같아. 계란 그런 버터 맛이 더 진한 것 같아.
자기야, 한 개 남은 거 나눠 먹을래?
하나 냉장고 나 이거 몇 개 먹고 줄게.
나도 줘.
이런 게 맛있는 거야. 와, 둘이 중짜를 다 먹네.
자기 혼자 다 먹었잖아. 우리 둘이 다 먹었대. 나 아니야. 응?
내가 우리 <laughs> 볼살밖에 안 보여.
응?
<laughs> 여기서 보면 짱구냐? <laughs> 귀여워.
아닌데. 잘됐다고 막 하냐?
귀여워.
같이 먹으려고서? 자기 쪘잖아.
화장은 어디서 엄마 화장인가?
<laughs> 아이, 불러줘. 이거 하면은 진하게 아니면 카메라 안 보인단 말이야.
어릴 때 꼭 엄마가 화장. 학부모
자기 얼굴 완전 빨개가지고.
자기 마음이 이러니까 그런 거야. 아,
밥만 먹어.
자기 하나 밥 먹게?
아니야. 날 뭘로 보고 그래.
그렇게 먹는 거 욕심 부릴 게 있냐?
아니야.
아니라고. 자기 반 줄게.
아니, 자기 다 먹어.
알았어.
하루에 몇 번씩 돌아다니는 몰라. 우체국 택배, 한진 택배, 롯데 택배.
우리는
오늘 뭐 롯데 택배가 뭐 뭐야?
롯데 택배가 있어?
너 롯데 네가 네가 시키면 롯데 택배.
롯데 택배 있어. 현대도 있고.
뭐 다 뭐 로이 거겠지. 내 거 시킨 거 없어.
우리는 그 우체국은 맨날 들어오고
우체국은 맨날 가?
동부는 맨날 들어와. 그래서 우체국이랑 동부 택배로 오는 건 빨리 오는데 그 밖에 뭐 CJ 대한통운 제일 늦게 오고.
들어가기도 싫고 그렇게.
그러니까 막 멀고 막 꼬불꼬불 들어와야 되고 막 이러니까.
향기 가지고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안 와.
계속 얘기를 할 얘기가 없으니까 이제 책을 동화책을 읽어주는 거지. 얘기를 해주고.
콩지가 파치랑 새엄마한테 구박받아가지고.
그래서 고무신을 찾아서 끝나는 거지.
어? 뭐야? 기억이 안 나.
그렇다니까 얘기도 그걸 말로 해봐라 진짜. 거기야. 너 금도끼 은도끼는 도와주지.
금도끼 은도끼는 어?
사슴을 아니 사슴 도와주는 거 선녀와 나무꾼이냐?
사슴.
그건 선녀와 나무꾼.
그치. 아니 몰라.
금도끼 은도끼는 그냥 나무가
아니 그냥 나무꾼이 산에 올라가가지고 나무를 패다가 근데 그 나무꾼이 엄청 착한 나무꾼이었지. 그래가지고 이제 나무를 패러 갔는데 거기다가 이제 빠뜨리지.
아니 그거 아니야? 사슴이 살려주세요 그랬는데 살려줘서 나무꾼이 그랬더니 사슴이 보답을 한다고? 알려준 거 아니야? 저기 가서 나무 연못.
자기 연못에 가면 선녀들이 목욕하고 있다고. 훔치라고. 그러니까 그게 선녀 나무꾼이라고.
아, 사슴
그래 그거 아닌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착한 나무꾼이 거기에 빠뜨려. 그래서 이제 금도끼죽과 은도끼죽과 산신령님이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쁜 나무꾼이 거기 가가지고 해가지고 일부러 빠뜨려.
일부러
근데 산신령이 나타나가지고 똑같이 하는데 걔는 뭐 도깨비가 나오나? 내 기억이 잘 안 나.
어제도 흥부놀 받다가 흥부 100번 죽였어.
아! 흥부놀부는 정확하게 기억해. 흥부가 가난하고 놀부가 부자인데 흥부가 가가지고 밥 달라고 막 그러니까 흥부 마누라가 볼따구로 때리잖아.
때리잖아. 결론 어떻게 돼? 놀부가 도깨비가 나와서
아니지 박을 놀부가 이렇게 썰었는데 거기서 막 도깨비도 나오고 막 똥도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아니야 그랬어. 그래가지고 오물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랬어.
그래서 놀부가 망해?
망하지.
그런 다음에 끝이야? 망한 끝이야?
망하고 치지.
그러니까 다리 부러진 제비를
호프리 영감은?
호프리 영감은 몰라. 호프리 영감 뭐지? 호프리 영감은
그러니까 기억이 한 개도 안 나는 거야 이게.
아 진짜 안 나네. 호프리 영감이 뭐지?
그러니까 아까워. 좋은 책일 텐데. 그 동요도 뭐 우리가 막 되게 흔히 아는 거지. 너 나비야 나비야 끝까지 불러봐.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그치 그치 그치.
호랑나비 흰나비
어서 어서
오너라. 맞나?
그 다음에 또 있잖아. 봄바람
람
휘날리며. <laughs>
그러게, 모르겠네.
저 안 된다니까.
동요 노래 끝까지 아는 거 한 개도 없는 것 같아.
학교 종이밖에 몰라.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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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그래, 그거밖에 안.
또 뭐 있지?
엄마 그건 알아.
나 얼마 전에 엄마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얘기했는데.
얘기했어? 엄마 걱정할까 봐 얘기 안 했는데. 아니 회사에서 얼마나 간다고. 아니 근데 벌레를 잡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운전하면서 벌레를 왜 잡아? 아니 이게 딱 차를 탔는데 저기 있잖아, 저기 벌레 한 마리가 딱 앉아있었어. 그래서 얘를 잡고 출발을 할까 그냥 출발할까 그러다가 날아가겠지 하면서 창문을 열었지. 창문 열어서 나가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내 얼굴로 완전 이렇게 튀어 올라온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핸들을 확 이렇게 꺾었지.
일로 가면 간담이야?
직진하면 있으면 되겠다. 맞아.
그래도 바퀴 그래도 다행이야. 별론데? 이러면 이제 그치.
광고주가.
회사에서 아니라고 하면 땡인 거지.
너구리 별로였나 보다.
걔가 나 별로였나 까였어. 그 정도 급은 아닌데? <laughs> 이거 이렇게지. 아니야, 나도 한 5만 명 정도 되면 이제부터 나도 할 수 있어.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만 보면 그래야 되는. 저 이제 슬슬. 근데 뭐냐, 그때 약간 일주일에 자주
레포츠.
아, 지금 주세요. 저 가방에
위에 있는 건가? 응? 아니, 여기 있어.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없네. 이건가 보다. 그치.
성애차게 고르셨습니까, 어머니?
네, 너무 만족합니다.
<laughs> 엄마 인터뷰하고 있어. 딸이 열심히 모은 포인트로 지금 화장품을 바꾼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좋지. <laughs>
매달 열심히 해야겠지, 내가.
아니, 그냥 적당히 해. 힘드니까.
다음 달엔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포인트를 받아올게, 엄마.
어, 근데 다음 달에 또 쓰려나 모르겠네.
다음 달에 맞춰서 되지.
<laughs> 앞으로 그러면 열심히 해.
네, 알겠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자기가 도와줘야 돼, 그러려면. 신혼일기 열심히 찍겠어요, 안 찍겠어요?
일단 다이어트 할 거야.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딱 까는 거 한번 찍고.
아버님 하나 더 이거 세개 똑같은 거 아니야? 아버님 키트 이게 뭐야? 나 엄마 거야. 날라가. 엄마 거를 여기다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엄마 봉지 갖고 왔어. 아니 그래서 못 이건 내 거야. 그래. 이거 마스카라 내 거라고 준 거 아니야?
아니, 두 개 남았어.
이거 파우치에 갖다 놓을 거.
마스카라 이거 먹어?
아니 내 거.
이거 선크림 잘 거였나? 이거 엄마 거야?
야 이거 뭐 안 뺐어?
안 넣어. 이거 아줌마 갖다 줄 거야?
아, 이거 큰 누나인데?
이거 먹어. 아, 그거 내가 먹을 거야. 브러쉬 깨끗하게.
이거 했어?
아니, 이거는 우리 그 뭐지?
이건 형수님 이건 뭐야? 형. 엄마가 별로 없는데?
이거 하나 이거
그거 내 거야.
너 립스틱? 응, 넣었어. 이거 베네피트 거랑 넣었어.
엄마 기초가 너무 없는데? 언니 하는 거 뭐야?
이거 네.
컨실러 나 있지?
컨실러 이거
그거 이거 다 있어.
엄마 거 빼고 어디 있어? 아, 이거 내려가겠다. 차에서 좀 찍어줄게.
너무 다 찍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차에서 찍어. 이거 차에서 찍어.
이거는
아니, 엄마 거. 아, 이거 똑같은 거 3개 들어있는 거야?
어.
아. 난 이따 내가 언니 주는 걸 찍어. 오늘은 갔는데 제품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포인트는 이번 달 90만 포인트를 받았어요.
두 개나 샀어, 엄마 이거?
90만 포인트를 받았는데 월 초에 가서 그런지 제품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거? 똑같은 거? 아줌마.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일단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러니까 맨날 집에 가면 화장품이 없지.
이거는 저번에 비버님도 가져갔었는데 너무너무 좋다고, 냄새는 구리지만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요거 언니가 쓴다고 지금 가져왔어요.
선크림.
냄새 그 냄새야. 아.
또 이거는 필링 에센스. 필링 에센스는 뭐야?
각질을 효과적으로 케어해주는 밤 전용 마일드 필링 에센스래요. 이 에센스, 엄마 이거 에센스 했어?
엄마 한 거 같아.
아니요.
이거 언니 건데? 이거는? 근데 엄마 것도 하나 넣은 거 같은데?
발라놓고 다음날 아침 세수하면 제대로 깨져요.
아니 그냥 에센스야.
아니야.
그냥 에센스인데 이렇게 필링 이런 걸로 나오더라고.
봐봐, 저거.
그리고 이거는
역삼역?
클렌징 워터인데,
아우, 됐어.
역삼역 보면.
이미 그걸 찍었어요, 아주.
아우 됐어 엄마. 뭘 엄마 그렇게 마음 가면 우리가 더 불편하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클렌징 워터인데 제가 쓰기보다는 그냥 뭐 세척할 때 브러쉬나 이런 거 세척할 때 쓰려고 되게 대용량으로 나왔길래 가져왔고요.
아니, 짐이 없으면 몰라도 짐이 이렇게 많은데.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아벤느에서 저희 다이아 그 소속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나눠주신 건가 봐요. 이 열어보면은 이렇게 미스트 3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하나는 언니 줘야 돼요. 언니가 벌써 띵동, 아, 여기서 다 빠졌어. 근데 엄마도 이거 하나 줄까?
뿌리는 거야, 저거 얼굴에. 그냥 저기 일하다가 더우면 얼굴에 그냥 뿌려.
얼굴 너무 덥고 그러면 그거 그냥 얼굴에 이렇게 칙 뿌리면 돼.
뿌려봐.
요거는 3CE 그 쿠션인데 케이스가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응, 여기 시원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여가지고 요거 그냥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왔고, 그리고 요거 마스카라.
그 두드려 있어. 그냥 있으면 말라.
아우! 요거 마스카라. 요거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카라. 요거 블랙 컬러랑 드라이 로즈 컬러 이렇게 두 가지 가져왔는데 이거 워낙 좋다고 그런 소문이 많아가지고 사용해보고 싶어서 가져왔고, 그리고 요거 핏미 컨실러. 색깔을 뭘 선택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두 가지를 다 가져왔어요. 하나는 페어 색상이고 하나는 뭐지? 하나, 두 개 이렇게, 하나는 15!
아니면 다 먹어.
아, 페어랑 라이트 컬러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요거는 아이섀도우 5개를 골랐는데 저번에 한번 골랐었는데 그거랑 색깔이 중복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민호,
근데 그냥 봐서 예쁜 걸로 5개를 이렇게 골라왔고요. 그리고
저건 누구한테 얘기를 하냐?
지금도 카메라.
카메라 찍는 건데? 요거는 리퀴드 아이라이너. 저 리퀴드 라이너 잘 안 쓰는데 그래도 요게 되게 얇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용해보려고 갖고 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찍어봤고요.
아니, 어차피 집에 가려면 우리 이 길을 타.
지금은 엄마를 터미널에 데려다 주고 가는 길이랍니다. 안녕.
이쁜 거 좀 찍어줄래?
누워있는 게 제일 힘들어 보여.
응.
되게 신기하게 쳐다본다.
카메라 의식하는데. 우비 카메라 의식하는데. 무비, 무비.
응? 응? 아랫입술 되게 많이 파네요.
응.
구강기라 그러네.
아이고.
유럽이라고 다 비싼 거 아니고.
모모부가 불편하게 하는구만. 모모부 싫어요. 자기야, 납치하고 싶어?
그때 240 먹었잖아.
아니.
아이고, 나를 인내켜라.
창가로 나가라는 거지.
가만히 있지 말래.
창가 걸어라.
감히 나를 안고 가만히 있냐?
창가, 창가.
피자헛 피자랑 해물찜입니다.
피자 맛있어?
응.
생각하는 맛이야?
응. 근데 뭔가 바닥이 찔겨.
맞아, 맞아. 홍대간이랑 무슨 일 있었는데?